지금 어디 가나요?
지금 피르스트 가고 있어.
오늘 이제 스위스 마지막 날이자 여행 마지막 날이네.
실감이 나는 듯 안 나는 듯.
수고했다라는 마음이 드는 듯 안 드는 듯. <laughs>
수고했다라는 마음 들어요. 근데 이게 너무 하늘을 약간 향해 있으시네요, 카메라가.
아, 네.
왼손으로 잡으면 되지 않나요?
아, 네. 이게 더 좋네요.
피르스트 지난번에는 고산병 때문에 토했는데
오늘은 이제 타이레놀 먹고 가니까.
타이레놀도 미리 먹었고 괜찮지 않을까 싶으면서도 그때보다 컨디션이 안 좋기 때문에 <laughs> 모르겠네.
그래도 오늘 피르스트 갔다 오면은 한 두 시간 정도 기차 타니까 좀 졸면서 쉬면 되니까.
응. 그래요.
피르스트를 갈 거고, 여기는 그린델발트 역에서 걸어서 한 십 분 정도만 앞으로 쭉 오면은 있습니다.
놓칠 수 없어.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피르스트에서 곤돌라 타고 올라갑니다.
아, 음. 어지러워?
어지럽진 않은데, 어,
기분 이상해? 나리꾸리해?
올라가는 길에 완전 구름에 갇혀서 가고 있어요.
음, 지금 통 안에 지금 넷이 갇혀가지고 가는 느낌. 다행히 뭐가 하나씩 보여.
피르스트에 다 올라왔고 갑니다. 일 년 반 전에 그때는 사월에 왔었는데 온 곳이 다 눈으로 덮여가지고 앞이 어딘지 모르겠었는데 오늘은 그래도 좀 보이니까 갈만하네요.
뭐가 나오고 있는지도 모르겠어.
나오는지도 모르지.
아니,
어, 바닥 봐봐. 그냥
아니 시야가 분간이 안 돼. 저기 절벽이라고 저기.
약간 그러니까
여기 글로 가면 안 돼. 일로 와. 어, 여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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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다.
어. 어제 비가 좀 왔어가지고 안개가 좀 있어 아쉽지만 그래도 멋있어요.
멋있어. 이런 날 저런 날. 저거는 이제 그 zip wire 타는 거 기다리는 중.
피르스트가 또 이제 가장 높은 곳에서 액티비티 하는 걸로 유명한 곳이라서 정류장마다 뭐 zip wire도 있고 에이티브이도 있고 바이크도 있고 여러 가지 많아가지고 여유있게 올라와가지고 하나씩 즐기면 좋을 것 같아요. 와, 이런 길이었어?
우리 여기 눈 쌓여가지고 어디가 길이고 저기 절벽 구분도 안 돼가지고.
그니까. 그 펜스도 없잖아 지금 여기. 만약에 일로 갔더라면 살긴 살았겠다.
살긴 살았지. 저기까지 구경했어.
어.
여보가 여기서 약간 이 왼쪽으로 올라간 거야.
그래, 그래. 나 이 위로 가는 줄 알고. 그래, 내가 이, 이 길로 이렇게 갔었어.
일로 가야 되는데 진영이가 이 위로 올라갔던 거야. 이곳은 피르스트. 진짜 어몽길, 어몽길 대장님 먼저 발자국 내주고 계시고. <laughs> 야, 어디가? 여기가 입구야. 진혁아. 무서운데?
무서워? 와, 오늘은 또, 또 다른 무서움인데? 어, 선발로 가시나요?
가야지 뭐.
<laughs>
이거 밑에 낭 떨어진데 지금 안 보여서 아쉽다.
그니까.
가봅시다. 여기 원래 이 밑에 보이면은 장난 아닌 진짜 낭, 낭 떨어진데 처음에 갈 때는 후달달달달달 떨면서 갔어.
아, 맞아. 진짜.
지금은 좀 덜 무섭게 가겠는데? 내가 이걸 또 걸을 줄이야.
다시 이리 내려와야 돼? 내려오는 길인가?
괜찮아? 오, 바닥 봤다. 오, 순간 바닥 봤다, 나.
와. 엄마, 아빠, 오나,
어? 어, 뭐야, 안 보이시, 어, 오신다.
조심해, 머리.
아.
오, 아버지 여유 있으신데? 어, 열쇠 있다, 이게. 재웅이랑 혜진이 왔다 간대. 어.
재혁이랑 현정이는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laughs> 우와, 씨.
이게 과연 정말, 정말 그렇게 안전할까? 그런 생각이 들면서.
우리가 일 호가 되진 않을 거 아니야. <laughs>
그런 말을 하고 그래?
오!
엄마, 빨리 와봐.
이걸 안 내려봐.
어, 내가 이게 지금 안 보여서 이 정도지.
<laughs>
이거 잘 보이면 엄마 못 왔다.
엄마는 안 되네.
빨리 와, 사진 찍어.
내려보지 말라고.
일로 오라고, 엄마 사진 찍게. 엄마, 아빠. 아빠가 거기 가. 응.
됐어?
뒤로 가. 엄마랑 같이 있어야지.
머리 조심해.
응. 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이거 고개를 숙여서 가야 돼.
아이고.
밑을 봐야 돼. 밑을 봐야 돼.
우와.
아쉽네.
그니까.
이 정도 보일 줄 알았는데. 엄마, 괜찮아.
다 왔어요. 이제 시작인데요.
이제 하이라이트인데. <laughs>
여기? 엄마?
다리가 있는데
어.
다리 올라가야지.
정말 다행인 건 출렁다리는 아니에요.
됐어.
어.
거기 있어. 사진 찍지 말고. 하나, 둘, 셋. 좀 더 이쪽 붙어봐. 응. 봐봐. 아이고. 하나, 둘, 셋.
여기 있어봐.
조심히 가. 저 안이 더, 더 엄청 낭떨어지야.
그러네. 저기 보였어야 되는데, 그죠?
예, 그러니까요.
응. 저쪽 있지?
어,
저 하얀 쪽 있지? 저기 아빠. 이 아래가 아니야, 저기.
음.
저기가 엄청 그 낭떨어지.
이게 보였어야 되는데.
차- 차라리 이걸 보는 게 낫지.
이게 우리 집, 이게, 이게 아빠 전문이다, 이거.
아쉽다. 응, 난 이거는 전문인 줄 알고.
<laughs> 아빠 전문. 이제 고소공포증 있는
이거 있을 수밖에 없지 않아?
케이블카 내릴 때 조심하세요. 머리 박아요. 키 백, 백칠십 이상 조심.
도서.
나 백육십팔인데 뭐 우리한테
<laughs> 한 백사십 이하는 안전한데.
어, 백사십 이하 이하에?
어?
이하에?
편집. 다행히 무사히 건넜어요.
보였어야 되는데, 그죠? 보였어야 되는데.
아.
그러니까 보였어야 되는데 아쉽다.
응.
아.
아쉽네.
뒤에 사람 기다려.
응.
뒤에 사람 기다려. 됐어, 됐어, 됐어.
오케이.
Would you like a family photo?
아, it's okay.
No, no, no.
Uh, thank you. I appreciate your help.
Yeah. Have a nice time.
<laughs> 왜, 왜 아버님 혼잣말로 하세요?
제이 하면 좋.
<laughs>
엄마는 이게 더 높았으면 좋겠다는 이야기.
아, 펜스가?
예.
어이.
안개가 너무 많이 껴가지고 진짜 아쉬워요.
아래가 안 보여.
이번에는 이 자연의 모습을 보고 싶었는데 좀 아쉽네요. 여기도 photo spot, photo spot 있으니까 여기서 찍어야겠어요. 여기 휴게소가 하나 있고 여기서 화장실을 이용하시고
갔다 와야지. 어, 화장실 나중에 이용하고, 그죠?
뭐 핫초코 하나 드시고 하면서 쉬다가 가면 돼요.
어. 그, 들어가.
하나, 둘, 셋. 이거 안에 뭐가 들었는지는 모르겠고요. 지금 너무 안개가 껴서 아쉬워서.
펄럭여봐.
밖에 안개가 너무 심해가지고 일단 피르스트 내려가고 도시 수도인 베른으로 빠르게 가려고 합니다. 베른으로 가자고. 한 사십 분에서 오십 분 대기했나? 그리고 이제 드디어 다음 턴입니다. 계속 안개 속에 있어서 되게 추웠는데 해가 들어가지고 아주 따뜻해지고 있어.
지금 해가 나. 아주 good이에요, good.
<laughs> 여보, 이거 그 슈퍼마리오의 버섯 같은 거 담은 것 같은데 지금?
손이 노래졌는데. 뿅.
<laughs>
뿅.
뿅, 뿅.
뿅. 뿅.
<laughs>
뻥뻥뻥뻥. 멋있다. 야, 대박이다. 하지만 우린 이걸 탈 것이야.
Okay, hello everybody.
Hi.
Hi. So welcome to Mountain Cart.
Thank you. S. 써져 있어, S. 이거 L. Large 아빠, large. 가자! 이십 분이나 탄다고? 오. 가방을 일단 메고. 우와, 우와, 생각보다 승차감이 대단하다. 지금 카트, 카트 타고, 어, 출발 지점으로 가고 있고요. 여기가 일단 출발 지점이고 내리막길 시작이라서 여기서부터 브레이크 조절 잘하면서 가야 되고요. 이런 view를 옆으로 끼고 갑니다. 세상에나, 빨리 와. 와, 엄마, 엄마는 간다. 우! 와, 대박. 우! 대박 사건! 우! 브레이크 잘 잡아. 야, 이거 안 탔으면 큰일 날 뻔했네. 근데 와, 엉덩이가 너무 아프다. 우! 어, 소다. 아이고, 와, 대박!
아니, 뭐?
잠깐 휴식. 와, 대박. 와, 너무 좋다. 아, 엄마, 아빠! 잠깐만, 나 엉덩이 너무 아파. 어, 여보 들어와.
어.
더 와서 엄마 세워.
핸들 꺾으시고, 핸들 꺾,
더 와서 세워, 더 와서 세워. 오른쪽으로 더 와서 사람들 가.
핸들, 핸들 꺾으시고.
어, 됐어, 됐어. 대박. 좀 정비하고 다시 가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간다. 갑시다. 와, 이거 진짜 대박이다. 이거 최고네.
와,
와, 장난 아니다. 피르스트에서 진짜 카트 꼭 타세요, 진짜.
우와, 진짜 너무 좋아.
너무 환상이야. 진짜 대박이다. 음, 소똥 냄새. <laughs> 아우, 소똥 냄새. 저 아래에 꿀인 지점이 있는데 아쉬워서 잠깐 멈추고. 이게 진짜 기억에 남겠다. 엄마 기다렸어. 가, 가세요. 다 왔다. 근데 이게 어떻게 찍힐진 나도 모르겠어. 가. 우! 갈 거다. 우악, 우악.
어.
대박이다. 약간 중간 휴게소인가? 와, 저기까지네. 약간 저기까지인 것 같지? 아, 와, view가 장난 아닙니다, 진짜. 이거 한 시간이 뭐야? 한 시간 반도 기다려. 우와! 엄마 달려! 달려, 달려! 가자! 달려, 달려! 최고, 최고! 어, 쭉 가, 쭉 가, 쭉 가서 저기에 걸어 놓으라고. 고마웠다, 카트. Thank you. Best. It was best. Yes. 와, 진짜 재밌었다.
안 탔으면 조질 뻔했어요.
여기서 타는 밑에까지 바이크 타는 거 있어요.
이게 최고다. 이게 최고야.
<laughs> 이 킥보드 있어요, 킥보드.
아, 진짜 재밌었다.
너네들 소리를 너무 즐기네.
와.
엄마가 이제 이거
아, 엄마 너무 안전운전해.
아니야, 나는
빨리 내려와서 그런데도.
아빠 어떻게 했는 줄 알아? 아빠는 이러고 가 막.
그럼, 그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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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오토바이 탈 때.
아빠 여기 마지막에 몸이 먼저 가 있더라.
<laughs> 오토바이 탈 때 그러거든. 초보들.
와, 여기 보고 가자. 진짜 즐거웠다. 나 찍는 내내 호들갑 떤 것 같은데.
어, 아니야, 그 즐거웠어.
엄마 최고 좋아하는 거.
별걸 다 해본다.
와, 여기도 좀 풍경 좋다. 이쪽부터는 이제 바이크 탈 수 있는 길인데 저희는 곤돌라 탈 거예요. 엉덩이가 너무 아프거든요.
와, 이게 뭐야?
아, 좋다. 세상에.
대기 시간이 헛되지 않았어.
나 저기 뭐냐 호들갑 엄청 떤 것 같은데.
그 대기를 했기에 이런 날씨를 볼 수 있어서 아, 너무 행복하다.
음. 음. 맞아, 너무 좋았어. 이게 뭐냐면 쿱에서 햄이랑 토마토 양상추 들은 게 있고 치즈랑 토마토랑 양상추 들은 게 있는데 잘 보면은 이런 tuna spread 들어있는 애가 있거든요. 얘가 맛있어요. 얘가 좀 약간 한국맛 비슷해. 얘를 사드십시오. 얘는 칠 점 이오 프랑이었어. 그래서 간단하게 저렴하게 먹을 수 있는 샌드위치고 이만했어.
되게 홀리하다.
<laughs> 홀리 샌드위치.
베른역에 도착했고 인터라켄역에서 한 시간, 그린델발트에서 한 시간 반 정도 시간이 걸려요. 베른 도시 도착.
베른 도착. 자체. 어, 저기 바로 있다.
어, 길 따라 쭉 가기만 하면 되니까 그게 좋다.
음. 누가 봐도 어, 저쪽에 뭔가, 뭔가 있을 것 같아 하는 방향으로 쭉 걸으면 시계탑도 나오고 나옵니다.
어.
아니, 이탈리아랑 너무 달라. 조용해.
그러니까. 이분은 누구실까?
그러게 누굴까?
어, 저 위에 곰 아니야? 아래?
어, 고민해.
곰이 총 쏘고 있네.
그러게 고민해.
왜 이렇게 지하로 가는 놈이 많아? 항상 저런 지하에.
그러게.
하나, 둘,
여기가 곰 공원인데 곰이 있을 것 같아요.
엄마? 엄마! 문 좀 열어주지.
장미 정원으로 갑니다. 로젠가든.
아, 로젠가르텐. 로젠가르텐. 커피나 분위기 있게 내 한 잔 천천히 내려 먹자고.
아, 그래.
어, 저렇게 내려 보이는 거야, 이제 가면.
음.
좋네.
저 마을 있지, 빨간 지붕으로 모여있는 마을. 저게 유네스, 유네스코인 거야.
어.
나 지금 고개 한 번도 안 들고 가고 있어.
올라가는 중. 아니야, 고개는 들어.
아무 생각 없이 가려고.
아유,
지금 바닥만 보면은 돌만 보이거든? 아무 생각 없어.
아무 생각은 없을 것 같아. 다 왔다, 다 왔다. 여기 아직 정상 아니거든요.
철수! 정상을 향해 걷고 있어요. 아. 와.
음, 농협은행. 되게 한국이랑 다른 스타일의 동네 같아. 겹이 엄청 많아.
그러네.
예쁘다. 안녕, 우리 이제 가.
베른역에서 걷다가 이거를 주셨는데 사이즈 되게 귀여워요. 이게 백 밀리미터네, 백 밀리미터. 베른 투어 끝나고 다시 집으로 갑니다.
인터라켄 호스트!
지금 이제 퇴실 시간에 찍는 저희 숙소입니다. 들어가면 신발장 있고 우측에 작은 방 하나 있는데 이 인으로 이렇게 있고 얘가 또 조명이 잘 들어오더라고요. 음. 여기에 장롱, 옷걸이가 되게 많아서 좋았어요. 어, 여기가 방투, 여기 좀 많이 넓고 여기 또 장롱도 있고 해가지고 편하게 푹 쉬었다 갑니다. 특히 화장실이에요. 되게 호텔식이에요. 어, 여기 좀 있고 뭐 밑에도 막 깔끔하고 거울도 그렇고 거울도 그렇고 그리고 거실도 이렇게 있고 여기 그릇들이 가득 차 있어요. 너무 좋았어요. 그릇들이 가득 차 있어가지고 좋았어요. 여기도 소파랑 일 인 의자 있고 가장 좋은 거는 지금은 새벽이라 잘 안 보이는데 바로 이렇게 나가서 보면은 딱 그린델발트 절경이 있어요. 지금은 새벽 다섯 시 반이라서 잘 안 보이지만 주경으로 보면 아주 끝내줬습니다. 이만 저희는 퇴실을 하고 한국으로 가보겠습니다.
일단 공항으로 무사히 갑시다. 그래서 안녕. 그린델발트 터미널 도착했고요. 이 역도 마지막입니다.
진짜 마지막이네요. 안녕.
어, 비행기에서 내려서 이제 공항 가는 셔틀 타고 이동하는데 잠깐 내려서 공기를 느꼈는데 와, 장난 아니에요 진짜. 나는 막 꺼진 비행기 엔진 옆을 지나가는 줄 알았어.
어, 나도, 나도.
와, 여기 장난 아니다.
중동은
아니 바깥에 온도가 삼십육 도라고 나와 있길래 어, 삼십육 도 대박이네. 저녁인 거였어. 저녁인데 삼십육 도. 와,
세 시간 이십 분 정도 대기했다가 다시 아홉 시간 타고 한국 갑니다.
아홉 시간이 더 무서운 사람.
앞에 일곱 시간은 잠으로 어떻게 처리했는데 뒤에 아홉 시간은 이야,
다섯 시간 반이었어 앞에.
이야, 축구를 봐도 다섯 번을 봐야 돼.
아무튼 옷 줄 테니까 주라고. 주라고. 아, 결국에는 자리가 안 나와서 지금 떨어져 갈 위기라고.
그렇지. 어. 어떻게 해야 돼?
아빠가 혼자 앉겠대.
어떻게 해야 돼?
괜찮을 것 같아. 아빠 혼자 앉으라고. 아, 넓은 자리야, 여기가.
다행이네, 오늘.
응. 집에 가고 싶어요.
집에 가고 싶어.
집에 보내줘. 마지막 항공.
기내식 나왔는데 파스타.
치킨 어쩌고.
왜 치킨인지 모르겠고.
진짜 왜 치킨인지 모르겠다.
피시.
드디어 인천공항에 도착을 했습니다.
오,
너무 따뜻하고 좋네요. 한국어 너무 좋고요.
한국이 최고고요.
너무너무 지금 홀가분하고. 아, 지금 일단 하고 싶은 건 집 가서 샤워하고 자는 거밖에 없어.
좀 쉬고 싶어, 편하게. 누워서.
엄마, 아빠.
집에서 쉬면 그게 퍼스트 클래스야.
그럼 일단 조금 아직 감기 기운이 있어서 옷을 입어야
옷 입고 쉬고 하자.
화장실도 가. 그럽시다. 무사히 도착.